새벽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 음성 듣고 은혜로 살아가는 영락 성도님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는 관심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11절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익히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내 증인이 되리라는 말씀을 지금까지 한국교회는 매우 강력하게 말해왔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대하면서 왜 그렇게 증인이 되어야 하는지를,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주셨던 이 말씀의 의도를 과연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가를 되짚어 보아야 합니다. 질문을 하나 할까요? 우리는 왜 증인이 되어야 할까요? 왜 전도해야 하는 걸까요? 왜 말씀을 전해야 하는 걸까요? 단지 성경에 쓰인 명령이니까? 혹은 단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니까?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니까? 그 정도 수준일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참 답답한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들이라 명령되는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 또는 제자들입니다. 3절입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40일 동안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 지금 상황이 어떠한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셨고 승천하시기 전 마지막으로 이 땅에서 육성으로 자신의 제자들에게 해야 할 말을 할 수 있는 그 기회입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우리의 인생이 이제 한 달 남았다. 그러면 30일 동안 우리는 무엇을 말할 것인가? 누구를 만날 것인가? 아마도 나 없는 동안 남아있는 이들에게 꼭 필요한 말들을 해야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으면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인생이 30일 남았다면, 우리 집에 있는 통장이 어디 있는지, 도장이 어디 있는지, 비밀번호는 뭔지, 그리고 제가 숨겨놓은 비상금이 어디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아내에게 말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또 미안했던 이들에게는 미안했다, 잘못했다 사과하고 관계를 회복하려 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의 상황이 바로 이러했습니다. 예수님에게도 수많은 일들이 있으셨겠지만 그 중에 마지막 이 땅에서의 40일 동안 자신의 제자들에게 자신이 그동안 3년 동안 가르쳤던 가르쳤던 것들을, 그리고 그 가르쳤던 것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을 집약적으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3년 동안 너희들에게 수많은 말을 내가 했지만, 수많은 가르침을 주었지만 40일 동안 이제 너희가 정말로 기억해야 할 것, 잊지 말아야 할 것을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것 같습니다. 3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확실한 많은 증거들을 더 보여주면서, 살아계심을 보여주면서 내가 바로 부활했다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시면서 무엇을 말씀하셨냐면 하나님 나라의 일, 정확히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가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는 그 순간 그 무리들은 예수님께 묻습니다. 6절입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이스라엘 나라, 이 땅의 세상, 이 땅의 일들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런 겁니다. 예수님, 예수님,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해서만 계속 말씀하시는데요. 질문 하나만 해도 될까요? 그러면 로마에 압제당하고 있는 우리나라 이스라엘은 언제 해방될까요? 라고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온통 하나님 나라였고 그 짧은 40일의 기간 동안 소중한 시간 공을 들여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정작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자신들이 듣고 싶은 것들만 들었던 듯 싶습니다. 하나님 나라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이 땅의 이스라엘 나라에 대해서 여쭙. 마치 이렇습니다. 너희가 하늘에 소망을 두고 살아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고 가장 중요한 일들을 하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이렇게 묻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 하나만 질문해도 될까요? 제 사업은 어떻게 될까요? 제 자녀들의 진로는 어떻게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다행히 예수님께서는 성령 세례에 대해서 언급하고 계십니다. 성령 세례란 신학에서 말하기를 구원을 말합니다. 너희가 성령을 세례로 받을 것이다. 다시 말하면 너희에게 구원이 임할 것이고, 그러면 너희는 더 이상 이 땅의 소망이 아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으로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정사와 그 통치는, 역사의 흐름은, 모든 인간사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권한에 두셨으니 그 하나님의 주권에 맡기고, 구원이 우리에게, 너희에게 각자 임할 때에, 너희 공동체에 임할 때에, 너희 가정과 교회에 그 구원이 임할 때에 너희는 내 증인이 될 것이다. 하나님 나라의 증인, 복음의 증인을 말합니다.
이 세상의 일들을 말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하는 그 증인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우리는요? 구원을 받았다고 확신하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신하는 우리는 무엇에 관심을 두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어쩌면 사도행전 1장에 그들이라 불리었던 무리들은, 그들은 어쩌면 구원이 임하기 전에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이라고 나온 이 사람들이 지금 우리랑 같느냐? 우리는 예수 믿은 지도 지금 한참 됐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는 지도 오래되었는데 우리와 같느냐? 예, 아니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은 여기 있는 그들이 비신자일 수도 있고 비신자들은 이들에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들을 말씀하셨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런 그들이라도 성령이 임하시고 구원이 임하면 너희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품게 될 것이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반면에 그들이 만약에 3절을 보시면 예수님은 자신의 부활, 살아계심을 그들에게 확실한 증거들을 보이면서 나타내셨음을 볼 때 그들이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일 가능성이 다분합니다. 왜냐하면 굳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소중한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그렇게 열심히 이해도 못할 텐데 말씀하실 이유는 없겠죠. 그렇다면 그런 자신의 제자들에게 열심히 복음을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이 엉뚱한 질문을 했지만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관심을 이제 하늘에 두라. 이 땅의 일들에 궁금해하지 말고 내 증인, 하늘나라의 증인, 복음의 증인, 하늘의 일에 더 집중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주님께 대해서 충직한 제자였던 사도 바울은 이와 비슷한 맥락의 고백을 합니다. 골로새서 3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오늘 우리는 어떠합니까? 구원을 받았다 자부하고 또 하나님의 자녀라 또 복음을 받았다 자부하는 우리는 여전히 세상 일에 관심이 많습니다. 여전히 세상에 소망을 두고 더 높은 자리, 더 큰 소득, 더 큰 집, 더 좋은 차, 더 좋은 것들을 잡으려 하고 있고 이미 잡은 것들은 놓치지 않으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2018년 한 해가 벌써 중반을 지났고 이제 2학기가 시작되는 이 시점에 우리가 결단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관심에, 예수님의 관심사에 우리의 관심사를 옮겨놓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관심 가지시는 것에 예수님이 그토록 말씀하셨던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 그것에 신경 쓰고 힘쓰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되고 우리가 그것을 맛보게 되는 것, 더 나아가 그러한 하나님 나라를 우리의 이웃들이, 우리의 교우들이 함께 맛보아 알게 되는 것, 그러한 일들에 우리의 관심사를 옮겨놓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오늘 하루 그렇게 기도할 텐데, 오늘 시작되는 한 주도 하루와 이 한 주 가운데 또 하나님 이제 8월의 마지막 쯤에 있고 또 9월부터는 2학기가 시작되어지고 우리 교회에서도 수많은 사역들이 시작되어질 텐데, 하나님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우리가 이 세상에 더 많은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에 관심을 갖고 복음에 더욱더 관심을 갖는, 하나님께서 관심을 갖는 것들에 같은 관심을 갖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튼튼한 믿음을 더욱더 허락해 주시고 주님을 더욱더 바라보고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그러한 하늘나라를 살아가는 신자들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주의 복음에 우리가 어떻게 집중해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증인이 되라고 명령하셨는데 과연 왜 우리는 증인이 되어져야 하는가? 주님께서 가장 관심이 많으셨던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복음이 되는 증인이 되기에 앞서 하나님 예수님처럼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하여서 더욱더 관심을 가지고 마음을 쏟는 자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 위하여서 당연히 우리는 복음의 증인이 되어져야 하고, 당연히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져야 하고, 당연히 우리는 주께서 해야 할 일들을, 주께서 명령하신 일들에 대하여 하나님 땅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에 더욱더 집중해야 하는 우리 힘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여전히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펼쳐질 상황과 환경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우리가 이 땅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어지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힘을 내고 또 아버지 하나님 마음을 다져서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아니하며 하나님 주신 소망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천국 백성 되어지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수많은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의연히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2018년도 벌써 중반을 넘어 2학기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하반기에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질 은혜와 또 여러 가지 수많은 사역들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을 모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더욱더 고민하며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행복하게 그 하나님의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 찾아나가는 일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교회 가운데서, 우리의 사역 가운데서 아버지 하나님 잘 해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또 우리의 하반기 2018년 이 하반기 가운데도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하시는 은혜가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며 주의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명령하셨던 예수님의 관심사에 동일하게 우리의 마음을 쏟고 생각을 또 우리의 마음을 모으기로 결정하는 우리 모든 영락 성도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